그러면서 보여줄까? 와 진짜 색깔만 많아. 진짜 더 없나?
몰라.
없어.
아, 있잖아.
하나밖에 없어. 다 썼어.
거기 여기 하나밖에. 아, 이거 써 일단. 사. 이미 돌고 있어.
아 그래?
<laughs>
상황극 중이야.
혐오스러워. <laughs> 안녕하세요. 황학 진품 명품 그것이 알고 싶다입니다.
진품명품이랑 그것이 알고 싶다는 방송사도 달라.
몰라. 이게 사실 저희 황학의 진짜 목표예요. 일단 하나씩 꺼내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총 3개를 준비했어요.
다른 데서 보니까 좀 느낌이 다르네.
조영씨, 이게 뭐죠? 약간 설명이 필요할 것 같아요.
소반 상판인데요. 제가 이거를 발견했을 때는 그냥 벽면에 이렇게 세워져 있는 상태였어요. 근데 저는 소반이 꽤 많이 부셔져 있는 걸 원하는 타입이었는데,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부분에 금이 가 있어서 뒷면에는 좀 약간 벌어져 있는 상태고요. 이미 고정할 수 있을 만한 그런 틀이 만들어져 있어요.
아닌가?
여기에다 맞춰가지고 뭔가 목재 같은 거라던가 아니면 3D 프린터라던가 그런 것들 연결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정확히 어떤 소반이었는지는 확실하게는 모르겠는데, 벌레 있어!
어디?
죽였어 내가.
근데 우리가 이거를 우리도 이제 앞으로 해봐야겠지만 예상 작업 아니 뭐죠? 이 거푸면 왜 걔네들 철솔질하잖아. 이렇게 싹싹 다 벗기잖아 이거 다.
아, 얘를 완전 벗길 것이냐? 그건 이제 선택해야겠지?
아, 나 벗기는 작업 너무 해보고 싶거든. 재밌을 것 같아.
근데 벗기면 약간 노잼 되지 않을까? 사실 요런 데도 이렇게 많이 벌어져 있는데, 옛날 도자기 같은 거 부러진 것들 복원하는 거 보면은 그런 거 이제 금박으로 이제 막 마감해가지고 박물관 같은 데 보면 그런 식으로 표현돼 있잖아요.
오호. 오호.
그런 식으로 좀 표현하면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, 여기도 그런 식으로 부셔졌던 그런 자욱들을 남겨주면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. 여기는 다른 피스로 메꾸거나 아니면 역시 금박으로 마감을 해도 괜찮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두 번째 아이템입니다. 이거는 와우. 이거를 모두가 좋아했는데요. 촛대? 촛대 같아요. 촛대. 요렇게.
정확히 뭔지는 모르겠는데,
근데 진짜 용도는 정확하게 모르겠어요. 촛대. 굉장히, 굉장히 나무도 쪼개져 있는 상태로 aging도 잘 돼 있고, 요걸로 저희도 조명을 만들어 볼까 생각 중입니다. 얘는. 근데 되게 비례도 <laughs> 유물스럽고 그래서 뭔가 재조립해서 다시 만들어도 굉장히 재밌을 것 같은 느낌? 얘는 아마 철저하게 분해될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중앙에서는 구멍 뚫어가지고 이제 전선이 들어가야 될 것 같고,
으. 또 한번 가까이서 볼까?
평이 맞지 않아서 계속 움직이거든요. 얘가 틀어져 가지고. 그래서 여기 평을 맞추면서 안쪽을 파내가지고 전자 부품이 들어가는 걸로 기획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뭐야? 어? 이상한 껌인가? 이 상태를 나는 살리는 게 좋지 않나 사실 생각은 합니다. 저는 이 위에를 사실 그냥 코팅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거든요.
아, 그냥 청결할 수 없으면 그냥 풀로 그냥 때려버리자.
근데 최소한의 것들은 이제 제거를 하고, 그리고 이 상태로 깨끗하게 만드는 과정을 거친 다음에 그 다음에 뭔가 다른 걸 해도.
코팅으로. 껌의 연대 추정은 어떻게 하시죠?
껌의 연대 추정은 제 생각엔 적어도 세 번의 사계절을 <laughs> 견디지 않았나.
촛대니까 초일 수도 있잖아요.
초일 수도 있겠어요.
네.
네, 맞는 말씀입니다. 여기에 떨어졌을 수도 있죠.
그러니까
그러면 좀 약간
위생상의 문제가 좀 해결됐군요.
그러길 바라죠. 곰팡이가 쓸었어.
아니, 곰팡이는 아니고, 곰팡이는 아니다. 곰팡이면 바스라져야 되는데 뭔가 하여튼 썩어서 그냥 그런데. 마지막 아이템이에요. 마지막은 이 녀석입니다. 자, 요거는 거름망이었죠? 술거름망이라고 하시더라고요.
막걸리 뭐 거름망.
막걸리를 이렇게 해놓고 위에다 한 다음에 일로 그걸 걸르나 봐요, 술을. 요 구멍으로. 사실 얘가 좀 가격이 비쌌습니다. 왜냐하면 이만한 통 원목으로 해서 여기를 판에서 만든 거라 뭐 비싼 건 맞아요. 맞긴 맞는데 좀 많이 비싸긴 했죠. 근데 저희 생각에는 의자를 만들면 좋지 않을까, 스툴 같은 거를 만들면 좋지 않을까 하고 일단은 데려왔습니다. 나 아까 그거 보다가 이거 보니까 좀 정화되네, 그래도. 아, 근데 좀 축축하다. 그때 비 올 때 사와서 그런가? 얘는 그냥 어떻게 작업해야 될까?
일단 닦아야 될 것 같아.
일단 닦을 거야.
<laughs> 일단 닦을래.
일단 닦어. 이거 내가 청소기를 갖고 온다. 아!
Oh my god.
이거 근데 솔질 해야 될 것 같아. 나는 거울에 묻은 먼지가 뭐 답이 없지 않겠니? 이거를 또 근접으로 보여드려야 돼. <laughs> 아니 이거 이렇게 생겼고요. 만들 때 보세요 또. <laughs> 근데 저희는 아마 그 조명을 먼저 할 것 같습니다. 야, 좀만 가운데로 갖고 와봐. 그 정도? 작업해볼까? 찾았어?